안녕하세요. 베란다농부아저씨입니다. 드디어 저의 삽목판 다 실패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남았는데 한 주, 두 주 성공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이렇게 뿌리가 났습니다. 앙증앙증하게 나왔네요. 얼른 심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응? 어? 어디 갔지? 어. 자, 요 아이는 여기에, 요 아이는 여기에 심겠습니다. 반대로, 반대로. 이렇게. 일단 가는 마사토 살포시 채우고, 저곡토 채우고 심어주겠습니다. 철사를 안 감는 이유는 너무 작아서 위에 마사 자, 요 아이도 파내고 여기 위에 올려서 올리고 저곡토 살짝 띄워서 그리고 마사토 채워서 꾹꾹꾹꾹꾹 조금만 올려 심을게요. 꾹꾹꾹꾹. 다시 저곡토를 올려주겠습니다.
꾹꾹꾹꾹. 여기도 조금 더 살포시 최대한 가는 입자로 넣어줬습니다. 이렇게 두 주 물 주고 물 충분히 줄게요. 이렇게 이렇게 구골목서 두 주가 생겼습니다. 살아줄지 죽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기대해 볼게요. 그러면 이 녀석도 구골목서 있는 데다 자, 이렇게 배치해 줬습니다. 잘 살아주기를 한번 기도해 볼게요. <laughs> 뿌리가 나와주더니 너무 신기하네요. 첫 삽목 성공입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